시티에서는 이 큰 크루즈가 가끔 오기 때문에 이 크루즈가 출항하는 걸 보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바람을 불지만 어, 구경하기 위해서 모든 식구들이 다 나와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오 분 뒤에 저 배가 출항한다고 합니다. 어, 여기에는 큰 배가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이 배, 큰 배가 출항할 때에 어, 이 출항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어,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와서 어, 보기, 이 출항하는 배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이 모여서 어, 지키고 있습니다.